안녕하세요, 루시키키예요. 오늘은 양배추와 각종 야채 그리고 치즈, 햄을 넣고 햄야채 토스트를 만들 건데요. 다들 이삭 토스트 한 번씩은 먹어보셨죠? 아마 그 맛과 가장 흡사하고 그것보다 조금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어, 이삭 토스트는 뭔가 특제 소스가 들어가긴 하는데 저는 특제 소스 없이 쉽게 쉽고 간편하게 만드는 토스트를 만들 거라서 아마 유용하게 사용하실 것 같습니다. 자, 시작해 볼까요?
여러분 영상 잘 보셨나요? 생각보다 토스트 만드는 방법이 간단해요. 토스트라는 건 간단히 해먹는 거라서 너무 요리하는 과정이 복잡하면은 자칫하면 잘 안 해먹게 되거든요. 이렇게 간단한 토스트 요리 방법으로 내일 한번 따라해 보세요. 내일 아침은 토스트!